33장의 두 번째 강의입니다. 이제 첫 번째 단락에 대한 풀이가 되겠고요. 자, 첫 줄을 보겠습니다. 지인자, 지, 자지자명. 그래, 앞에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군자와 성인, 후왕이죠. 성인보다는 이제 후왕이죠. 후왕은 성인의 가장 높은 경지에 이른 것이죠. 도가 임명한 왕이니까. 그렇죠. 이제 후왕을 이제 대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군자는 남을 아는 데 집중을 하고, 그렇죠. 후왕은 나를 아는 데 우선한다. 이거를 우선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죠. 그래서 그런 사람은 이제 지혜롭다. 이제 꾀가 있다. 그래서 이제 낮춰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성적 지혜에 머물게 되면은 그것은 어리석음에 빠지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것은 이제 그래서 지는 학문을 지시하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앞에 말씀드렸듯이 남을 안다고 하는 것은 상대적인 남, 거기에 또 대응해서 상대적인 나를 또 반성하죠. 그래서 이제 이 군자의 도구는 학문이죠. 학문은 바로 사사로움을 부추기고 또 사사로움을 추구하는, 말하자면 경쟁에서 싸워 이기기 위한 도구죠. 그래서 이제 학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20장에서 보면은 인이라는 말이 나오니까 인이라는 말은 이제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얘기하죠. 인지소의 불가불해. 이 사람들은 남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두려워하는 것이 구체적인 게 없어요. 남들이 두려워하니까 그냥 나도 두려워한다 이거죠. 그러면 남들도 또 개개인을 볼 때는 그 사람도 다 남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남들이 몰려가니까 따라간다 이런 얘기죠. 물론 이 사람들이 이제 앞에 있는 것은 경쟁의 최후의 경쟁을 하고 나면 이제 권력이 생기는데 최고의 권력이 되겠죠. 근데 최고의 권력이라는 것은 뭐 그냥 앞에 있다고 여겨지는 것이죠. 그렇게 그러니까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몰려가니까 몰려간다. 자신이 주체성이 없죠. 남들이 가니까 간다. 이것입니다. 이거 바로 사사로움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사로움은 남과 비교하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내 몫을 더 추구하는 것이니까. 바로 그래서 여기에서 말하는 인은 거짓자죠. 마찬가지죠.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같은 입장에서 이런 사람들을 이제 노자는 속인이라고 그랬죠. 속된 사람들. 그러니까 찰찰. 그러니까 주체성이 없으니까 그러죠. 자아를 상실하고 자기가 뭐를 위해 사는지도 모르면서 그냥 무조건 남 달려가는 대로 달려간다. 원래 권력인데 권력이라는 게 사실은 말이 권력이지. 그렇죠. 뭐 최고 권력이 어디 있는지 모르죠. 그러니까 가는 것입니다. 왕이라는 것이 있겠죠. 근데 왕한테 가면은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또 모르는 것입니다. 가기도 어렵고 물론 그렇죠. 그러니까 찰찰이다. 이것은 남들을 살핀다는 것이죠.
살핀다. 지피지기면 뭐 백전불태 <laughs> 이런 말이 있죠. 그러니까 또 거기 살피고 또 남에게 대해서 내가 어떤 인물인지, 쓸모있는 인물인지, 또 어떻게 잘 보이는지 또 살펴야 되겠죠. 그게 자기 성찰이라는 것이죠. 이런 거를 한다. 이게 이제 군자의 가장 대표적인 인물을 공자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공자는 이제 이 논어가 있죠. 공자의 어록이죠. 주로 공자의 어록으로 돼 있죠. 공자가 아닌 사람의 어록도 있지만, 그래서 이제 공자 이 논어를 보면은 남에 관한, 남을 아는 일에 관한 얘기가 많죠. 그러니까 남을 평가하는 얘기가 많습니다. 그런데 또 평가를 하는 것도 그 앞에서 네가 어떻다 저렇다 말하는 거는 그런 말 정당한데 뒷담화, 남이 나가고 나면 저 사람이 어떻다 어떻다 이런 말을 해요. 이게 참 그런 내용이 많습니다. 좀 비겁하죠. 논어를 제가 뭐 좀 억지로 읽었습니다만은 별로 그렇게 매력 있는 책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여튼 논어에 이런 남을 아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그중에서 특히 여기 이제 지인이라는 말이 나오니까, 그렇죠. 이거를 좀 인용해봤어요. 여기 뭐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불환, 인지, 불기지, 불기지라는 거는 나, 이건 나를 얘기하죠. 나, 불기지, 이렇게 나를 모를까. 그렇죠. 다른 사람이 나를 모를까, 불환, 걱정하지 말아라. 또 환, 걱정하라. 부지인이야. 내가, 생각돼 있죠. 내가, 여기 내가 남을 모를까 걱정하라. 이런 얘기죠. 이것이 이제 뭐 이런 그 지인자를 이제 대표하는 그런 말이라고 볼 수 있겠죠. 남이 나를 모를까 걱정하지 말아라고는, 그러니까 내가 실력이 있는데 남이 나를 몰라준다, 써주지 않는다, 걱정하지 말아라. 더 실력을 배양해서 남들이 나를 결국 알아줄 수밖에 없게끔 이렇게 실력을 배양하면 될 거 아니야, 나를. 그런데도 알아주지 않는다. 그건 어쩔 수 없다. 그러니까 알아주기를 바라는 거죠, 사실은. 근데 어쩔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공자도 자신을 알아주는 사람을 찾아서 천하를 주유하다가 인생을 <laughs> 마친 거 아닙니까? 공자는 뭐 좀 가끔 그 채용되기도 했는데, 좀 있으면 또 어긋나죠. 그러니까 쫓겨나는 것이죠. 뭐 이렇게 한 것이죠. 이게 살아라. 연연하지 말고. 불만이죠. 남이 안 알아주면. 그다음에 남을 모를까 걱정하라. 이거 무슨 얘기입니까? 남을 훌륭한 사람을 잘 알아야겠죠. 그래가지고 내가 또 활용할 수 있으면 잘 활용해야겠죠. 도움을 받을 수 있든지. 그러죠? 이렇게. 근데 또 남을 잘 몰라갖고 쓸모없는 사람이고 영양가도 없는 사람인데 내가 쓸모 있는 사람인 줄 알고 잘 사귀면 손해가 되겠죠. 잘못하면 연루돼가지고 내가 피해볼 수도 있겠죠. 결국 뭡니까? 그러니까 둘 합하면 뭡니까 이거? 결론적으로. 남들도 다 그렇게 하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결국 나에게 영양가 있는 사람하고 잘 사귀고 영양가 없는 사람은 사귀지 말아라. <laughs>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나를 알아주는 사람은 나하고 뜻이 또 의기투합하는 사람이죠. 이러니까 수준에 맞는 사람끼리 사귀라는 얘기죠. 이거 천박한 얘기 아닙니까? 아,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냐? 그건 맞는 얘기예요. 경쟁에서 이기려면 그렇게 되죠. 자기 자신의 도움이 되는 사람하고 사귀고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은 사귀지 말아야죠. 그 수준에 맞는, 그렇죠. 출세한 사람은 출세한 사람끼리 사귀어야죠. 출세 못한 사람하고 사귀면 이거 소리 아닙니까? 바로 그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사사로움이기 때문에 그거는 사람이 아닙니다. 거짓자입니다. 그래서 후왕은 나를 안다. 신적인 자아의 정체성을 무로부터 오는 것이죠. 그걸 알고 그거를 성장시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또 그만큼 천하에 통달하는 것입니다. 명백사달의 지혜죠. 그래서 특히 이제 승명이라고 했죠. 정, 신적 자아의 깨달음의 근거에서 초이성적 지혜를 발휘한다. 이 사람은 남을 잘 알죠. 자신이 신적인 생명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신적 본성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죠. 당연히. 그래서 후왕은 그런 사람이죠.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16장에 지상왈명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거 여러 번 제가 인용을 합니다만은 굉장히 중요한 문구입니다. 이것은 이 뜻을 모른다면 도덕경을 전혀 모르는 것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혹시 지금까지도 이걸 모르신다면은 16장에서 제가 강의한 거를 들으시고 그래도 또 모르신다면은 저한테 또 물어보세요. 이거를 모르면서 도덕경을 안다고 하는 거, 다 그렇죠. 근데 도덕경 아는다는 사람이 이걸 모르는데 그렇더라고 하더라도 뭐 나는 알아야겠죠. 내 문제죠. 알고 모르는 것은. 이 상이라는 것은 결국 무의 운동으로부터 오는 나의 고유한 삶입니다. 그렇죠? 복명활 상 지상활명인데 복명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무의 힘으로 무의 운동으로 천하와 만물을 다 완전히 다스리고 나서 내가 도의 명령으로 돌아왔다는 것을 내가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상을 아는 것, 이 상은 남과 비교할 수가 없어요. 나의 고유한 삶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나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과 비교하는 순간 이게 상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이는 사사로움은 남과 비교하는 것이죠. 그렇죠. 상대적인 나죠. 근데 이 상은 남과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나를 완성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의 명이다. 박다. 이것은 사람의 본질을 꿰뚫어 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이런 삶을 살고 있으니까 모든 사람이 바로 이러한 독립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서로 얽혀있지 않은 것이죠. 성인은 바로 그것입니다. 그것을 나를 알기 때문에 초이성적지혜를 발휘할 수가 있는 거예요. 바로 그것을 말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승인자 유력, 자승자 강 이렇게 말하는데, 물론 또 군자와 후왕이죠. 승이라는 글자가 있죠. 둘 다. 승이라는 것은 누구와 싸워 이긴다. 서로 싸워 이긴다. 그건 다투기 때문에 그렇죠. 뭔가를 다투는 것이죠. 다투는 이유는 자신의 몫을 더 늘리기 위해서 다투는 것이죠. 몫을 그냥 갖고 만족하면 다투진 않죠. 더 늘리려고 하니까 서로 늘리려니까 다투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투는 게 대해서 이기는 사람이 승이죠. 당연히 승에는 패가 있죠. 다툴 때에 보통 힘이 센 쪽이 이기겠죠. 힘이 약한 쪽은 지죠. 그런데 힘이 센 쪽은 다퉈서 이기면은 더 강해집니다. 이 사람의 경우에는 그래요. 이 짐승의 경우에는 다퉈서 이기면은 그냥 먹을 거 먹고 또 짝을 차지하고 그러면 그만이에요. 근데 사람의 경우에는 다툰 사람은 더 강해지고 강한 힘으로 더 다툼에서 이어서 더 강해집니다. 그래서 강자는 더 강해지고 약자는 더 약해집니다. 약자와 강자는 상대적이에요. 왜냐하면 사람은 사사로움이라는 게 있어서 사사로움은 사람밖에 없죠. 이성적 지혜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 허상이죠. 그래서 이것을 계속 늘리려고 하기 때문에 강자는 더욱 강해지고 따라서 약자는 더욱 약해지는 것입니다. 이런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기는 사람을, 그 강자를 유력, 힘이 있다. 권력자를 말하죠. 앞에 말씀드렸죠. 이것은 짐승의 힘과 다를 바가 없기 때문에 력이라는 것을 쓴 것입니다. 물리력이죠. 물리적 폭력. 사실 뭐 권력은 총구로부터 나온다 이런 말이 있죠. 그것을 말하는 것이죠. 현대 문명국가도 뭐 군대와 경찰력이 없으면은 그 권력을 행사할 수가 없겠죠. 바탕에 그것을 깔고 있는 것입니다. 물리적 폭력을. 그래서 이걸 유력이라고 이제 좀 깔고 말한 것이죠. 권력이죠. 그래서 이 권력은 이제 앞에 이게 혹강혹리, 강과 리죠. 이것은 상대적인 것이죠. 강이 점점, 권력은 점점 증대할 수밖에 없다. 안 되면은 권력이 안 돼요. 권력의 속성상 그런 것이죠. 왜냐면 목숨 늘리게 돼 있으니까. 그래서 리, 그 상대방, 리가 반드시 있는 것이죠. 한쪽에서 강해지고 한쪽에 약해진다. 그 상대적인 것이죠. 그런데 이 이제 30장에서 보면 취강이란 말이죠. 이제 불감이 취강, 성인은 감히 상대방을 백성이나 제자 강제로 취하지 않는다. 다시 말해서 강제로 취해서 내가 부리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은 이 강과 리는, 이거 강과 약자죠. 강자와 약자는 서로 상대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권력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백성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제 권력만 강해지고 백성이 필요 없다. 그런 건 있을 수 없죠. 백성을 이용해야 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세금을 걷어야 되고 노동력을 동원해야 되겠죠. 그리고 군대에 징용을 해야 되겠죠. 뭐 스승과 제자 같으면 수업료를 받아야 되겠고 헌금을 받아야 되겠고 또 여러 가지 잡일 봉사 활동 시켜야 되겠죠. 이런 거를 이용하기 위해서 강제로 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권력은 상대방을, 백성을 강제로 지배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사실 짐승이 하는 일인데 이것이 사람에게는 이것이 치장이 되니까, 그러니까 이것을 짐승이 하는 일이 아닌 것처럼 그렇게 포장하는 것이죠. 그래서 일부러 노자는 력이라는 것을 쓴 것입니다. 이건 짐승의 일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자승자강은 후왕이죠. 후왕은 나를 이긴다. 여기서 승은, 여기서도 승의 자는 사사로움입니다. 왜냐하면 사사로움이야말로 다툼의 대상이니까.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성인은, 후왕은 사사로움과 다투질 않죠. 직접 다툴 이유가 없죠. 이건 허상이기 때문에 이것이 허상이라는 것을 알고 이것을 소멸시키기 위해서 무의 운동을 일으키는 것이죠. 무지무욕. 무지무욕에서 오는 그 기적, 묘의 깨달음, 그로부터는 또 신적자의 정체성을 강화함으로써 사사로움은 저절로 소멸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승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 사사로움도 물론 거짓자니까 이겨야 하는 것이죠. 나에게 도전하는 것입니다. 사사로움은 이게 만만한 게 아니죠. 강력한 것이죠. 그래서 사사로움을 나로 착각하는 것이니까 그거를 착각하게 되면은 바로 도에서 떨어지는 것이니까. 그래서 이걸 이겨야 하는 것도 이것도 대단한 능력이죠. 당연한 능력이죠. 그래서 이것을 하는 사람은 강하다. 앞에 말씀드렸습니다만 강이라는 글자는 노자가 권력을 가리키는 상징으로 쓰입니다. 앞으로도 그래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강이라는 거는 참으로 강한 것은 권력은 짐승이 강한 것이고 사람이라면 이것이 참으로 강한 것, 이것은 사랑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력과 강을 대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강한 것은 물론 어떤 무의 운동을 통해서 자아의 정체성을 강화한다. 바로 자승이죠. 사사로움을 이겨냄으로써 내가 생명력이 강해지니까 강해지는 만큼 그 생명을 누리지 못하는 겨우 동물적 생명, 헛된 생명을 누리면서 그냥 살다가 그것도 즐겁다고 희희낙낙하다가 헛되이 인생을 마감하는 수많은 그런 그 백성들의 생명이 있죠. 그것을 아까워하는 것이죠. 내가 신적 생명이 강할수록 더 아깝죠. 더 크게 대조가 되니까. 마치 그렇죠. 사람은 이성이 강하니까 자신의 자아를 강하게 느끼죠. 그만큼 죽음을 더 강하게 느끼고 두려워하죠. 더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그러니까 다른 동물보다, 다른 미생물이나 다른 동물보다 사람은 죽음을 더 두려워합니다. 나를 더 강하게 의식하기 때문에. 이와 마찬가지로 후왕은 신적인 생명을 강하게 누리고 있기 때문에 또 지혜를 발휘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랑이 더 강한 것입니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말하는 내용은 사실 있었죠. 대표적인 것을 보면은 부장에서 이제 공수, 신퇴, 천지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공수, 공이라는 것은 애민치국이죠. 하면은 신퇴, 사사로움입니다. 사사로움을 물리는 일은 만만치가 않은 것입니다. 사사로움은 나거든요. 거짓자. 그렇죠. 거짓자를 이제 물리치는 것입니다. 이것은 천지도라고 그랬어요. 천지도. 하늘에서 내려온 도다. 하늘에서 내려온 도는 성인을 가리키죠. 성인은 하늘에서 내려온 도입니다. 성인은 세상으로 드러난 도죠. 유명의 도죠. 유명 만물지모, 또 천하모 25장에선가요. 가위 주행이 불태 가이위 천하모 그랬죠. 그래서 이런 세상에 천하에 드러난 도죠. 성인은 곧 도입니다. 근데 성인을 봤으면 그건 도를 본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성인은 사사로움을 이기고 있죠. 그것은 내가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도에서 오는 그 기의 힘으로 사사로움을 소멸시키고 있다. 바로 그것을 말하고 있죠. 천지도라는 것은. 그러니까 이 자승자 이기고 강해지는 것은 바로 도에서 주는 그런 신적인 생명력과 신적인 지혜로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죠. 20장에서 자신과 싸워 이기는 얘기가 있죠. 아독 민민, 민민. 이것은 이제 제 닉네임이기도 하고 이 본 채널의 로고 닉네임이 민민이죠. 이것은 이 명백사들의 지혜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자신과 싸워 이겨야 된다. 바로 이것이죠. 아독, 독이죠. 홀로. 이것은 나의 사사로움과 싸워 이기는 것이, 소멸시키는 것이 남과는 관계없는 일이다. 관계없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삶을 충실하게 사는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남과 독이죠. 독. 그거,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아독민민이다. 남과 상대적인 내가 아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사랑이 강해지는 것을 나타낸 것이 28장에 있습니다. 28장은 낮은 어떤 단계의 성인을 높은 단계의 성인으로 끌어올리는 것이죠. 능숙한 성인이죠. 말하자면 도의 친구로 끌어올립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제 천하계, 천하식, 천하곡. 이 옆에 이제 영아, 도의 아들, 또 천하식은 무극, 천하백성의 스승이죠. 지혜가 끝없이 깊어지는 것이죠. 그 다음에 박, 통나무, 도의 친구, 이자 천하백성의 친구죠. 아주 높은 거죠. 그 사람들이 발휘하는 그런 어떤 사랑, 이것을 말하고 있죠. 천하계. 봐서 천하가 다 더 있죠. 천하, 천하식, 천하곡. 사랑이죠. 계는 생명의 개울이죠. 누구든지 그 초보적인 성인이지만 성인을 본받아 도를 실천하면 스스로 생명을 얻을 수가 있죠. 그래서 천하의 생명을 흘려보내주는 그런 개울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식이라는 것은 뭡니까? 이 생명의 손잡이죠. 이걸 놓치면 죽죠. 병거, 애민치군 병거를 타고 가는 것이죠. 병거 앞에 있는 손잡이죠. 그걸 놓치면 죽는, 이거는 이제 학문의 유혹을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학문은 이거 유혹을 이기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속임수가 능하죠. 사람은 이성적 지혜가 높기 때문에 학문을 아주 여러 가지로 구사하죠. 그러니까 그것의 유혹에 빠지지 않는 것은 더 높은 스승이고 그 스승은 사랑의 힘이 더 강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곡은 어떻습니까? 곡은 이 골짜기보다 이 계곡에 있는 것보다 훨씬 넓은 것이죠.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언제 어디서나 모든 사람을 사랑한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 나를 조롱하는 사람, 모욕하는 사람도 사랑한다. 가시밭길을 걷는 것이죠. 그렇죠? 참된 스승은 가시밭길을 걷죠. 사지소처, 생극, 뭡니까? 사지소처 형극생언 그랬죠. <laughs> 그렇죠. 형극이 밟아야 되는 것이죠. 이런 것입니다. 사랑의 힘이 점점 강해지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나의 사사로움을 이길수록 나의 정체성이 강해지고 신적인 사회의 정체성이 강해지고 사랑의 힘은 더 강해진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군자의 남을 이용해 먹는 그런 것과 참된 사랑 너무나 차이가 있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대조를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다음 단락에서는 후왕을 주인공으로 해서 이제 얘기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강의로 연결되겠습니다.